안녕하세요. 더빙한 오즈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영상 하나 올, 적어, 적어 올렸죠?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, 그냥 평범하게 해보려고요. 개봉박두! 차! 아... <clears throat> 그나저나 얼마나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을까라는 생각이 드는군. 내가 너를 알아볼 무렵쯤에는 넌 그 자리에 없겠지. <laughs> 아, 너무 놀라지 마라. 내가 가만히 있는 거잖아. 아, 야, 잘 생각해봐. 그런 거 과연 내가 올바르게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. 헤! 가소로워! 난 이때까지 못했던 전사가 될 거야. 얕보지 말라고! 이야, 여기는 위험하다고. 어디론가 빨리 날아가 버려. 상관 쓰지 마. 이건 내 일이야. 너가 할 일은 아니야.